Investors anticipate tax cuts. 일단 공화당은 작은 정부를 지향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일단 들어서면 감세를 해요. 그죠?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될 수 있게 해주고 기업들이 돈 더 많이 벌 수 있게 해주고 감세해 주는 거죠. 그리고 해외 기업들도 유치할 거고. 지금 뭐 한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. 관세를 미친 듯이 부과하겠다. 뭐 지금 최대 뭐 50, 60%까지 막 얘기를 하고 있죠. 뭐 중국 제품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. 자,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사업가 입장에서 뭐 애국이 무슨 말이야. 우리 회사가 지금 망하겠는데. 자, 그러면 미국으로 공장을 세우러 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렇게 되면 거기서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세금 혜택 같은 걸 더 줘야 미국 내에서도 주끼리 또 자기네 쪽으로 경쟁적으로 외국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야 이 지역 경제도 사는 거고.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경쟁적인 감세 조치 이런 것들이 외국 기업들을 끌어들이기도 할 겁니다. 그죠? 국내 기업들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게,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게 해줄 거고. Deregulation, 그리고 규제도 풀어버리겠다. 지금 중국과의 AI 경쟁에서 선두를 점하기 위해서 지금 뭐 AI 규제 이런 것들도 민주당보다는 조금 더 관대하게, 더 loose하게 그렇게 규제를 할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AI 주들도 많이 가격이 뛰었고요. 그죠?